안녕하세요, 완전마구입니다. 오늘도 일일 일시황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어제 방송 중에서도 이야기 드렸던 내용처럼 시세의 하락은 조금 나왔고요. 그리고 우리가 실제 반등을 이루기 위해서 조금 시간이 걸린다라고 그 그때 시황을 좀 전해드렸어요. 어, 해서 요 가격대 조금 살펴보고 시간 어저께 살펴봐 드렸는데요. 어, 어제 시간상으로 새벽 네 시에서 한 여섯 시경이 우리가 실제로 시세가 상승을 해볼 수 있는, 어, 그러한 시간대가 되겠다라는 이야기를 좀 드렸습니다. 어, 이 흐름이 바뀐 시간이 새벽 네 시였고요. 어, 새벽 네 시 이후부터 시세가 지금 조금 올라가고 있는 모습, 어, 연출을 해주고 있죠. 자, 오늘의 그 흐름 살펴보시고요. 그 다음번에 오늘 우리가 취할 수 있는, 음, 매매 전략 그건 어떻게 될 것인가, 아, 요것도 한번 살펴보죠. 자, 일봉에서 이제 조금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. 자, 일봉 상황에서 전체적인 장기 흐름, 그러니까 내가 아직까지는 요러한 형태로 가긴 갈 거지만 어느 정도 조정을 조금 생각은 해보아라 하는 그 흐름이 조금 나와 있고요. 네 시간 봉과 한 시간 봉에서는 어제와는 조금 다른 그러한 형태를 보여주고 있어요. 어, 네 시간 봉을 좀 읽어 드리자면요. 여기 보이시는, 어, 이 만 천칠백 대의 가격, 만 천칠백 대의 가격은 올려주지는 못하겠지만 오늘은 단기적으로는 내가 상승을 조금 해볼 수 있는 시그널, 오전 내 혹은 저녁 시간대까지, 자, 저녁 시간대까지 일반적인 흐름이라면, 어, 조금씩 오늘은 회복을 해주는 장, 요렇게 좀 보실 수는 있습니다. 해서 오늘 조금 우리가 취할 수 있는 전략이요. 어, 오전 내내, 오전 내내 혹은 저녁 시간, 저녁 드시고 나서까지 이 제가 방송 드리는 저녁 아홉 시 이전까지는 그래도 조금 흔들기는 할 테지만, 어, 시세가 조금 올라오는 형태로, 어, 장이 이루어질 것 같은데요. 자, 어제의 전체적인 하락분에 대한 것을, 어, 조금 생각을 해 봤을 때 다시 한 번 더 작도를 좀 드릴게요. 자, 자, 요렇게 좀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어저께 전체적인 이 만 천칠백 달러에서 요 구간 만 천삼백 달러까지 내려온 이 시세에서요. 현재 보시는 것처럼, 어, 약 삼분의 일 지점까지의 이 반등이 있었고요. 현재는 삼분의 일 지점을 올려주려는 움직임이 보이고 있죠. 자, 요 구간 올려주면 우리가 다음 타겟 목표가는 요 가격이 됩니다. 만 천오백육십일 달러 구간이 되는 것이고요. 만약 이 구간을 어, 조금, 음, 또 저항은 조금 있을 거라 보이는데, 이 구간에서 시간대를 보고요. 시간대를 보고 저녁 드시기 전에 이 구간이 조금 더 그 빠르게 올라왔다면 우리가 이제 하락이 아니라 하락이 아니라 상승으로 전환을 조금 더 많이 생각해 봐야 되는 날이다. 요렇게 좀 볼 수 있어요. 일반적인 아까 전 시황에서는요, 우리가 비트코인이 조금 내림세를 예상을 했지만 여기 보시는 만 천오백육십일 달러 이상을 오늘 저녁 시간 전에, 어, 그러니까 저녁 여섯 시 전이에요. 저녁 여섯 시 전에 요 가격대까지 올라준다면, 어, 상승 전환으로 보고 다음 매도가를 아마 선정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자, 요거를 다시 한번 더 해드릴게요. 자, 요러한 관점에서 보셨을 때요, 어, 현재 이 구간에서 그 삼분의 이 점이 만 천오백육십일 달러를 상승 돌파를 해준다 하는 것은 이 하락분이 무효화가 되는 것을, 것이라 조금 볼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다음 구간을 우리가 좀 살펴본다면 요 가격대, 어, 많이들 생각하고 많이들 보시는 만 천구백칠십오, 약 만 이천 달러 구역의 다음 타겟가를 좀 잡아볼 수 있을 거고요. 요러한 모습은 우리가 저녁 드시기 전에, 어, 요러한 흐름이 나와야지만 유효한 거고요. 어, 일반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거, 일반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흐름은 어떤가, 요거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는 것은 아까 전 제가 그 흐름 분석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본 내용들, 일봉상 그 다음에 네 시간 봉에서는 이 고점을 올려주기는 조금 힘든 모습이 보였다. 하지만 한 시간 봉에서 단기 상승분을 조금 생각을 해볼 수 있는 날이었다. 어, 요러한 시황이었는데요. 그렇다면 이 시황상 우리가 올려주는 가격대를 생각해 봤을 때에도 우리가 볼 수 있는 가격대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만 천오백육십 대, 만 천오백육십 대의 이 가격대는 한번쯤 생각은 해볼 수 있다. 그러니까 하락분의 삼분의 이 지점이죠. 그러고 나면 우리가 그 다음번 볼 수 있는 가격대는 요 가격대까지. 이게 일반적으로 다음번 우리가 흐름을 생각을 해볼 때 그 나타날 수 있는 다음번 흐름이고요. 어, 요 구간 내려오기 전에 우리가 짧게 짧게 단타가 가능한 부분은 역시나 이 부분이 될 겁니다. 이전 전저점, 그러니까 어제의 전저점이었죠. 어제의 전저점이었던 만 천삼백 달러 부근이 될 테고요. 요 구간에서 잠시에 그, 이거는 지금 얘기 드리는 것은 일반적인 수준으로 갔을 때, 일반적인 그 수준으로 갔을 때는 여기에서 이 정도의 단타, 단타 이후에 다시금 내려오는 오늘의 일반적인 모습은 요 정도를 조금 생각을 해보는 것이 그 현재의 흐름을 보는 그 시각이다. 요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성투하시고요. 저녁 시간 전에 우리 만 천오백육십 달러 이상 시세가 올라가면 어, 어제의 하락분은 무효화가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또 좀 얘기를 드리고요. 이때 타겟가는 만 이천 달러 부근이다. 하지만 어, 저녁 드시고 나서도 만 천오백육십 달러 이상으로 시세가 올라가지 않았다면 어, 그 시간 이후부터는 하락 추세로 조금 시세가 전환될 수 있다라는 가정으로 어, 오늘은 매매를 좀 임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녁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성투하시고 여러분들의 계좌가 불어나시길 또 오늘도 빌어드리면서 어, 저녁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나가실 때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. 어, 오늘 저녁에 또 생방송을 통해서 뵙도록 하죠. 감사합니다.